제가 무려 제일기획 임원 출신입니다. 그 정도면 입에서 술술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아는 게 너무 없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헤이조이스 대표 플래너 이날입니다.
또 나오셨네요. 똑같은 옷을 입고.
아, 옷이 이거밖에 없어요. 저는 오늘 삼월 십구일에서 이십일 이틀 동안 진행이 될 온라인 컨퍼런스 실전 마케팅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질문이 너무 괴로워요. <laughs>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무려 대한민국 최고의 마케팅 솔루션 컴퍼니 제일기획 임원 출신입니다. <laughs> 그 정도면 마케팅 이러면은 입에서 술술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막상 제가 마케팅이라고 하는 주제에 딱 맞닥뜨리고 나니까 아는 게 너무 없더라고요. 그게 저는 너무 황당했어요. 왜냐하면 마케팅이라고 하는 업무를 하시는 분도 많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마케팅이라는 용어를 진짜 많이 쓰잖아요. 그렇게까지 우리가 많이 노출되고 공부도 하고 자료도 보고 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모를 수가 있나? 실전이라고 하는 것에 딱 부딪히니까 세상 어려운 게 마케팅이구나라는 걸 제가 느끼게 됐죠. 헤이조이스가 지금 마케팅 하실 분을 모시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을 모셔야 될지조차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 그로스 마케팅, 소셜 마케팅, 브랜드 마케팅, 데이터 마케팅, 또 뭐 있죠? 퍼포먼스 마케팅. 너무 빨리 변하고 있고 너무 복잡하고, 그런데 나는 이거를 꼭 알아야 되겠고, 아마 뒷꼭지에 마케팅 이거 조금씩 다 걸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콘조이스 주제는 실전 마케팅이 됐습니다. 일이라고 하는 영역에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방법은 제 생각에 딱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경험이죠, 경험. 그런데 우리가 마케팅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이 세계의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이 주제에 대해서 알기 위해 모두가 마케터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마케터라 할지라도 모든 마케터들이 자기의 직무가 있고 지금 현재 회사의 발전 단계가 있는데, 지금의 굉장히 핫하고 또 모두가 알면 좋을 만한 의미 있는 그런 마케팅의 기법이나 케이스를 내가 직접 다 실행해 볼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할 겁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일을 해본 사람의 이야기를 가장 가까이에서 그리고 잘 정리된 형태로 듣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경험을 이미 해보신 만렙인 분들 얘기 들으면 좋다는 거? 그것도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내가 모시는 사수가 꼭 그분이란 보장이 있나요? 심지어는 내가 마케터가 아니다, 또는 내 주변에 마케팅하는 사람 없다. 어, 그런데 나는 마케팅을 알아야 되면 어디로 가야지 되죠? 방법이 없는 거예요. 특히 이번에 저희가 콘조이스 제목을 정하면서 실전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마케팅 결국 내가 사랑하고 내가 만드는 제품 서비스 더 많은 분들이 사랑하게 만들고 더 많이 사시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실전 마케팅에서는 그 전쟁터에서 실제로 팔아내신 분들, 그런 분들만 모셨습니다.
일단 마케팅이라고 하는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온갖 이야기들의 최전선에 무엇이 있는지를 아실 수 있게 될 거예요. B2B 마케팅부터 데이터 마케팅까지. 이런 것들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며 그 가장 앞서 있는 곳에 있는 회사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런 마케터들은 무엇을 근거로 판단을 하고 어떤 방식으로 실행을 하고 이것이 잘 됐다 못 됐다를 어떤 방식으로 평가하는지에 대해서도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케터이신 분들은 우리 회사 안에서는 충분히 다 경험하기 힘든 케이스를 너무나 가까이 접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진짜 마케팅의 레전드라고 불리시는 분들이 어떻게 일해왔는지, 마케터의 미래는 무엇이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인사이트 가져가실 수 있을 거고요. 마케터가 아니신 분들은 콘조이스가 끝나면 비로소 회사 안에 다른 직무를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 마케터인 분들과 이야기하시면서 그 말이 귀에 들어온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아, 이게 대충 이런 얘기구나, 이런 의미이구나, 그 생각하실 수 있을 거고요. 사실은 제가 가장 기대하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백 퍼센트 얻어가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나의 일, 내가 일하는 방식, 그 다음에 내가 세상과 교류하는 방식을 마케팅적인 사고로 보실 수 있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저는 투자하신 시간이 결코 아깝지 않을 거라고. 이 연사.
아, 이건 아니지. 언제적 이연사예요.
<laughs> 나 웅변대회 나, 나갔던 세대예요. 왜 이래요?
웅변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시간이 아깝지 않으실 거라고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